내가 수입을 늘리는 게 맞을지, 그리고 수입을 늘리는 게 맞다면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지 꼭 한번 스스로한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보고 느낀, 그리고 보고 느낀 수입이 좀 적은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한번 말을 해볼까 해요. 저도 이제 뭐 돈을 많이 번다고 해가지고 부자고 돈을 적게 번다고 해서 뭐 가난하고 이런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돈을 정말 많이 벌고 싶을 텐데 여기서 많이라고 하면 또 그 기준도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겠죠? 근데 어쨌든 내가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 돈을 벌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하나 이제 쭉 지켜봤거든요. 지켜봤는데 확실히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공통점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돈을 쓰는 거랑 버는 건 확실히 다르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돈을 버는 건 잘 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막 엄청 떼돈을 벌고 막 이런 건 또 다른 막 영역이긴 한데 돈을 버는 건 자신이 있어요. 근데 돈을 쓰는 건 정말 자신이 없어요. 너무 신기하게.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통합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돈을 많이 벌고 싶은지 혹은 적게 씀으로써 부자가 되고 싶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개개인별로 각자 정해진 주어진 가치관이 있을 거고 거기에 맞춰서 삶을 꾸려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제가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드릴 부분은 이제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많이 못 버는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 봤어요. 봤는데 하는 말이 정해져 있어요. 하는 말이. 그 하는 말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난 너처럼은 못 살 것 같아. 아니, 집 가면 피곤한데 어떻게 더 해? 약간 이게 진짜 되게 많고 말을 할 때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, 난 죽어도 못해. 근데 너무 벌이가 적어. 너무 불만이야. 수입이 너무 불만인데 근데 더 못할 것 같아. 이 집도 힘들어. 나이 때문에 힘들대. 아니면은 뭐 다른 여러 가지 여건들 때문에 아, 뭐 제한 사항이 너무 많아. 힘들어. 그렇게 해놓고 근데 우리 회사에 돈 너무 적게 줘. 근데 나 너무 박봉이야. 이러면서 되게 슬퍼해요. 그 두 가지가 정말 큰 공통점이더라고요. 너는 되지만 난 안 돼. 혹은 그냥 나는 안 되는데 근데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어. 아, 또 하나 더 있다. 또 하나 더 있는 게 이건 저도 그랬었어요. 저도 그랬던 게, 아, 내 상황이 지금 이러이러하니까 상황 때문에 주어진 환경이나 여건이 좋지 않아서 아, 더 이상 뭔가를 다른 걸 노력할 힘도 없고 그런 생각도 들지 않아. 이 세 가지인 것 같아요. 수입이 정말 막 늘어나지 않는 되게 조금 조금씩 물가 상승률보다 적게 올라가는 사람들. 네. 물론 저도 이제 물가 상승률보다 적게 올라가는 해가 있긴 하지만, 근데 여기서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, 본인이 이런 경우라면은 스트레스를 받기에 앞서서 이거부터 했으면 좋겠어요. 본인 알기. 나 자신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. 저도 물가 상승률보다 제 수입이 적게 올라갔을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왜였냐면은 저는 그 기존의 수입에 만족을 했었거든요. 네. 그러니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게 나는 어떤 사람일까? 왜 직업 고민할 때, 직업 선택할 때 우리 이런 고민 되게 많이 하잖아요. 나는 어떤 사람인가? 그 다음에 내가 뭘 좋아하지? 내가 뭘 잘하지? 막 이런 거 고민을 하는데 제가 임용을 볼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. 임용을 볼까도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그런 학교쌤이 좀 잘 안 맞는다고 생각을 했어요. 이제 교생도 나가보고 이렇게 하니까 고민 많이 했고. 그래서 막 이것저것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제가 아마 더 어떻게 살 것인가 막 이런 책을 정말 많이 읽었거든요. 저 책 안 가리고 읽는 편인데 자기계발서 포함해가지고 자기계발서 종류만 거의 300권 이상 읽은 것 같아요. 한 진짜 취업하기 전부터 그리고 취업한 지금까지도 자기계발서 그때 그 한 6년 통틀어 보면은 진짜 시중에 나와 있는 웬만한 자기계발서는 다 읽은 것 같아요. 돈, 철학, 인문학, 그다음에 막 자기계발, 성공 막 이런 것들. 그렇게 읽었는데 진짜 제가 느낀 게 그 책들에서 되게 부수적인 이야기는 많이 해줘요. 근데 정말로 본질적인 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안 해주는 느낌? 방법론적인 거 접근을 해주는 경우도 많고 되게 좋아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, 그래서 네가 뭘 좋아하는데 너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뭔데? 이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을지 아니면은 적게 벌어도 만족하는 사람인지 막 굉장히 다양한 나뭇가지가 있잖아요. 거기서 내가 방향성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을 해보기 가장 1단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. 제가 진짜 항상 생각을 하는 게 방금 말씀드렸잖아요. 저도 수입이 그냥 그대로 스테이블하게 유지를 한 적이 있었다고. 그때 그 이유는 전 딱 하나였어요. 아, 나는 돈보다는 다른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저도 깨달은 거예요. 어떻게 살고 싶은가를 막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어느 수준의 돈 이상이면 만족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실제로 한 그 상태로 2년? 2년 정도는 그냥 수입 유지해가면서 더 늘릴 생각 안 하고 그냥 만족하면서 살았어요. 그리고 그때 되게 중요한 거, 부러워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. 나 자신이 누군지를 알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는 다른 사람이랑 비교를 할 필요도 없고 잘 되지도 않아요, 비교가. 아, 저 사람 돈 많이 버네. 좋겠다. 끝. The end. 근데 요즘 사람들이 이제 돈을 못 벌면서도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진짜 묻고 싶은 거는 그래서 너 진짜 돈 벌고 싶은 사람이야? 이거를 정말 묻고 싶어요. 네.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있잖아요. 난 안 돼, 난 못해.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난 지금 상황이 이래서 난 힘들어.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너는 잘 되지. 근데 난 안 될 사람이야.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약간 요런 경우에는 내가 돈을 벌고 싶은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돈 많으면 당연히 좋죠. 당연히 좋은데 내가 진짜로 원하는 우선순위가 돈이잖아요. 그럼 집 가서 잠 안 와요. 진짜로. 집 가서 잠 안 오고, 방금도 이제 막 이제 사전조사나 막 이런 걸 할 겸 물어봤어요. 얼마 정도 벌면 만족할 것 같아? 그 수준도 되게 천차만별이거든요. 근데 저는 약간 여기서 느낀 게, 사람들이 벌고 싶어하는 금액은 다 다르구나. 이걸 느꼈어요. 그러면서 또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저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수입이 스테이블한 구간이 2, 3년 됐었거든요. 그게 왜 그랬냐면은 잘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지금 3년 전쯤에 수입이 그때 600, 그러니까 한 550에서 600 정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. 통장에 그냥 딱 꽂히는 게. 그때 제가 20대였는데 그래서 만족했어요, 저는 솔직히. 아, 뭐 솔직히 뭐 그냥 만족했어요. 더 벌고 싶지도 않았고, 그리고 그 생각은 했죠. 물론 이 일하는 방식을 좀 개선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는 있었는데, 근데 사실 저는 일하는 것도 재밌고 수입도 만족스럽고 이러니까 뭐 할 생각이 없었던 거죠. 그렇게 3년을 살았거든요. 그렇게 3년을 살았는데 살다 보니까 그냥 조금씩 올라요. 제가 뭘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도. 특별한 노력 없이. 그래서 사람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내가 원하는 수입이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지금 내 수입이 요 정도예요. 그러면은 이 갭을 메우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하든가. 그게 안 된다면은 진지하게 스스로한테 자문해봤으면 좋겠어요. 내가 수입을 늘리는 게 맞을지, 그리고 수입을 늘리는 게 맞다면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지 꼭 한번 스스로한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게 나오잖아요. 그게 나오면은 막 예를 들어서 난 정말 돈을 더 벌고 싶어. 그게 맞으면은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놀 시간이 없어요. 저도 그랬어요. 저도 당연히 저는 이제 남자친구랑 놀고 싶고 친구들이랑 놀고 싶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내가 이만큼을 더 벌어야 되기 때문에 뛰어나가야 됐어요. 인터넷으로 뭔가를 했어야 했고 뛰어나가야만 했고. 그래서 수입을 늘리고 싶으신 게 맞잖아요? 그럼 일을 하게 될 것이고. 근데 진짜 곰곰이 생각했을 때 내가 수입을, 아, 나는 근데 사실 이 정도면 만족하는 것 같아 라고 하시면 그럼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정말로. 저는 요즘 시대가 너무 물질 만능주의가 돼가지고 모두가 다 돈을 잘 벌어야만 해, 집은 다 한 채씩 있어야 돼, 막 차가 있어야 돼, 막 너무 심하다고 보거든요. 누군가는 집이 뭐 강남에 있으면 좋겠고 누군가는 집이 막 그냥 아무 데나 있어도 상관없고 이럴 수 있잖아요. 근데 너무 세상 자체가 너는 돈을 잘 버는 게 맞아. 그게 굉장히 인정받는 길이야 라고 강요하는 느낌이어서 오히려 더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나? 라는 생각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잘 살펴보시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어하는 사람이 아니다? 그럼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굳이? 진짜로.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면 또 타인이랑 비교를 안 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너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어요. 그게 뭔가를 계속 쫓고 추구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치는 거지. 네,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2탄에서도 또 뭐 나오나? 2탄에서는 무슨 얘기 나오죠? 2탄에서는 그래서 질문을 실제로 받아봤어요. 실제로 질문을 받아봤는데, 네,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생각입니다. 2탄에서 만나요.